네, 경찰자경법 4절입니다. 4절에서는 경찰자경법의 의, 개인적 공권, 공권은 공권인데 개인이 요구하는 그런 공권입니다. 반사적 이익, 자기가 직접적으로 요구해서 얻는 이익이 아니고 국가작용에 의해서 자기가 반사적으로 얻는 이익. 조금 더 공부하시면서 설명할 거고요. 경찰권 발동에도 분명한 한계가 있습니다. 법률상의 한계가 있지만 거기에 있는 그 내부에 있는 비례성 원칙, 상당성 원칙, 적합성 원칙, 목적성 여러 가지 원칙, 경찰 처분의 행정법적 성격 이런 것에 대해서 이 경찰자경법 파트에 공부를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경찰자경법은 상당히 좀 난이도가 있고 분량이 많기 때문에 두 파트로 나누어서 이번 주에 한 파트, 다음 주에 또 한 파트 이렇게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찰자경법이란 무엇인가? 경찰의 어떤 작용을 규정해 놓았다, 이런 느낌은 드실 거예요. 그런데 경찰 작용에 관련되는 법, 대표적인 법으로는 경찰관 직무집행법이 있습니다. 이게 일반법이고, 경찰관 직무집행법은 하나하나 이렇게 개괄적으로 해놓은 것은 아니다. 개괄적인 수권 조항은 아니다. 전체를 다 포괄해서 해놓은 것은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하나 우리가 보아야 한다. 교재 보시면 경찰 작용은 법에 의해서 조직법적 근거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작용을 하는 데는 개별 조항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개괄적인 수권조, 포괄적으로 규정해 놓은 것은 아니다. 경찰관 직무집행법이. 그래서 우리가 집시법이랄지 시기법이랄지 각각 개별 조항에 그 하나하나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경찰관 직무집행법은 개괄적 수권조항은 아니다가 다수. 133페이지에 보시면 가로 2번 경찰관 직무집행법 2조 7호가 수권조항에 해당하는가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해 놓았습니다. 다수설은 부정하지만 판례는 일부 긍정하는 판례도 있습니다. 다 이게 딱 왜 시험에 나오는 그런 학설의 대립은 아니기 때문에 한번 읽어두시면 될 것 같고, 다수설과 판례의 태도가 다르다.
이번에 보시면 개인적 공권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공법상 개인에게 부여되어 있는 법적인 힘을 개인적 공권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경찰에 자기 이익을 위해서 개인이 요청할 수 있습니다. 행정이 개입을 해야 돼요. 분쟁이 일어나면 꼭 개입해 줘야 됩니다. 그리고 재량권 행사를 하지만 하자가 있으면 될까요? 안 됩니다. 이걸 무하자 재량행사 청구권이라고 합니다. 개인이 세금을 내기 때문에 국가에 대해서 이런 이런 행위를 해주세요. 강도를 당하고 여러 가지 피해 상황에서 112 누르면 경찰이 출동을 해야 됩니다. 왜? 우리는 국민으로서 세금을 부여하고 있고 국민 개개인의 어떤 시민으로서 권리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반사적 이익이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여러분 교재 134페이지에 있습니다. 교재 보시면 좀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국가 공공기관에 대해서 일정한 의무가 부과되거나 행정청의 행위에 일정한 제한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것 때문에 개인이 이익을 얻는 경우 이걸 반사적 이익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행정주체의 제한에 대한 반사적, 반대 효과이기 때문에 너 왜 안 해줬어? 라고 국가배상이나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는 없는 소극적 이익에 불과합니다. 의사의 진료 의무에 의한 환자의 진료 이익, 막, 그것을 해달라고 막 요청할 수는 어떤 일정한 지급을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공무원의 직무명령 준수, 이런 의무가 있어서 내가 이익을 얻고 내가 보호를 받고 있는 것인데 네가 이걸 직무명령을 제대로 따랐어 안 따랐어를 논의할 수는 없다. 내가 피해를 입었을 땐 구제 가능하지만 그걸 가지고 논할 수는 없다라는 거죠. 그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하지만 공권이나 법적 보호이익은 확대되어 가는 경향이 있다. 대표적인 판례가 띠톱 판결인데요. 최초로 인정한 독일의 띠톱 판결입니다. 주거지역에 설치된 석탄 제조업체에서 사용하는 띠톱에서 배출되는 먼지와 소음의 피해를 받고 있던 주민이 행정청에 금지 처분을 할 것을 청구했어요.
하지만 이 업소에서는 건축법에 위반되지 않는다 하면서 행정청에서 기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베를린 고등법원에서는 건축법에 기해서 특정 처분을 청구할 권리가 없다고 원고의 청구를 기각하였어요. 연방재판소의 마지막 판결에서는 인근 주민의 재량도 반드시 하자가 없어야 한다. 그리고 니들이 뭔가 반드시 처분을 해야 된다. 이것을 재량권이 0으로 수축한다. 재량권이 없는 거다. 그래서 시민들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재량권이 없다. 이 말은 반드시 니들이 조치를 해야 된다. 이런 겁니다. 경찰이 반드시 개입한다. 최초의 판결 어떤 거? 띠또 판결. 먼지와 소음으로 피해를 입은 주민의 손을 들어준 판결입니다. 여기서부터 재량 행사의 무하자성을 인정합니다. 무하자 재량행사 청구권입니다. 135페이지에 보시면 공권, 법적 보호이익의 확대 경향에서 무하자 재량행사 청구권, 세 번째 보시면 행정 개입 청구권, 반드시 개입해라. 동그라미 2번 보시면 재량권이 없다. 이는 위험한 상황에서 시민이 피해를 입는 상황에서는 반드시 조치를 해줘야 된다. 너의 재량은 없다. 편의주의 한계로서 재량권은 0에 해당한다. 그래서 니은 보시면 손해배상 청구 소송도 가능합니다. 최초로 인정한 판례 무슨 판례? 띠똑 판결. 135페이지 보시면서 좀 한번 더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출문제도 나와 있는데요. 경찰 개입 청구권을 인정한 최초의 판결은 무엇이다? 띠똑 판결이다. 기출문제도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교재 136페이지고요. 앞에서 보셨지만 경찰은 반드시 출동해줘야 되는 상황이 있습니다. 시민들은 자기네 어떤 피해에 대해서 구제를 청구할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개인적 공권이 있는 거죠. 하지만 경찰권이 출동해서 국민의 권리나 신체, 재산에 대해서 제재를 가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경찰권 발동에는 반드시 뭐가 필요하대요? 한계가 필요하답니다. 첫 번째 나오는 게 법규상의 한계입니다. 법에 있는 정도만 개입을 해야 돼요. 그리고 조리상의 한계 있습니다. 조리상, 우리 조리에 대한 거 배웠는데요. 경찰은 소극적으로 질서 유지, 안전, 공공유지 이런 정도만 개입해라. 크로이츠베르크 판결에서 나왔습니다.
1881년 독일의 고등행정법원이 베를린의 크로이츠베르그 언덕, 언덕 이름이에요. 전승 기념비가 조망권을 다 일반인의 조망권을 해치는 거예요. 그래서 베를린 경찰청장의 명령에 대해서 그 명령은 심미적인 이유로 내려진 것이고 경찰권 발동은 복지의 증진을 목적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무효라고 했습니다. 전승기념비의 조망을 확보하기 위해서 주변 토지의 건축물의 높이를 제한한 명령에 대해서 뭐라고 했다고요? 무효라고 했습니다. 왜? 경찰권 발동은 복지 증진을 목적으로만 해야 된다. 경찰 임무는 위험 방지에 한정된다라고 했습니다. 심미적인 이유 이런 건 안 된다. 과하다라고 보는 것이에요. 그래서 경찰의 임무는 위험 방지에 한정된다고 하는 법 해석상의 어떤 한계가 확정되는 계기를 만든 판결입니다. 그래서 크로이츠베르크 판결, 조리상의 한계 기억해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경찰의 활동은 소극 목적에 한정하다. 크로이츠베르크 판결. 크로이츠베르크라는 건 언덕 이름이에요. 예. 그 다음에 나오는 원칙이 있습니다. 경찰 공공의 원칙, 경찰 비례 원칙, 경찰 책임의 원칙. 예. 많은 원칙들이 있는데 여러분 교재 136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나오는 경찰 공공의 원칙은 뭘까요? 옆에 친척이 이야기합니다. 야, 나 개하다가 응? 개금 뛰었어. 너가 좀 가서 제복 입고 가가지고 좀 앉아 있어줘. 그러면 개주가 돈 주지 않겠니? 가면 될까요? 안 됩니다. 예. 그리고 그 돈 떼먹은 사람이 어디 있는지 좀 알려줄래? 사주법 불간섭의 원칙인데 알려줄 수 없어요. 민사관계, 채권채무관계 개입하시면 안 됩니다. 사생활, 드론 띄워서 막 사생활 간입시하면 될까요? CCTV 녹화된 거 함부로 보면 될까요? 안 됩니다. 경찰 공공의 원칙. 여러분 교재 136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사생활 불가침 중에서 주취자에 대한 보호조치, 고성방가에 대한 단속 가능합니다. 사주서 불가침의 원칙이 있지만 외부에서 보이는 예전에 무슨 펜션에서 나체쇼, 나체 동호회 그런 거 단속 가능합니다. 피아노 연주 소음 그것도 단속 가능합니다. 하지만 민사관계에 대해서 하지만 총포도검을 신고 안 하고 소지했어요. 요런 관계는 미성년자에게 자기 개인의 자유지만 술, 담배 사고 파는 거 개입 가능합니다. 바로 3번 보시면 경찰 비례 원칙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흔히 말하는 과잉 금지, 과해서는 안 된다. 과유불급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대표적인 거 필적상입니다. 필요성의 원칙, 필요 목적이 분명해요. 적당해야 돼요. 그리고 상당해야 됩니다. 이걸 필적상이라고 봅니다. 137페이지 경찰 책임의 원칙이 있습니다. 위법 상태가 객관적으로 존재하기만 하면 되고 책임자의 고의나 과실이나 정당성의 권한 이런 것까지는 따지기에는 어렵다. 위법 상태가 지금 막 싸우고 있어요. 도로에 트랙터가 방치되어서 교통사고가 일어났어요. 신호기가 고장나 있어요. 산사태가 나서 밑에 가옥이 위험에 처해 있어요. 이런 객관적인 존재만 있으면 되지 따지기에는 그 책임 유무를 가르는 기준 되지 않는다. 첫 번째 나오는 게 행위 책임입니다. 137페이지 네모 박스로 되어 있는데요. 자기의 지배하에 속하는 사람의 행위로 발생, 부하가 뇌물 받았어요. 아니면 시위 도중에 의경이 민간인을 때렸어요. 이런 것들, 내 책임, 직위 책임 물어서, 지휘 책임 물어서 줄줄이 지게 되고. 상태 책임. 신호기 고장났어요. 영조물의 하자 관리를 안 했어요. 육교가 부실됐어요. 이런 사실상의 관리하고 있는 자가 물건으로 인해서 위험이 발생한다면 경찰이 책임져야 합니다. 상태 책임, 복합 책임, 이 두 개가 합쳐진 경우에는 복합 책임을 지게 됩니다. 마지막 경찰 긴급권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이건 경찰 책임의 예외인데요. 이미 불이 나고 있어요. 아니면 도로에 고장난 차가 방치돼 있어요. 그러면 제3자가 끌고 갑니다. 일단 레카츠 앞에서 끌고 가겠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거기다가 스티커 발부해놓습니다. 그럼 그 돈을 국가에 납부하게 되는 거죠. 그 돈을 가지고 업자는 다시 그 돈을 받게 됩니다. 구상권 행사가 가능한 거겠죠. 요렇게 긴급한 상황에서는 경찰의 책임을 제3자가 대신 이행해도 된다. 경찰 책임이 있지만 제3자가 긴급한 상황에서는 대신 가능하다. 경찰 책임의 예외입니다.
아, 예. 그래서 경찰 책임의 원칙까지 알아보았습니다. 경찰 책임은 행위 책임, 상태 책임, 복합 책임, 예외적으로 긴급할 때는 제3자가 가능하다. 경찰은 공적인 일에만 개입하지 사생활이나 사주소나 민사관계는 절대 불가침이다. 그리고 집행에 있어서는 필요성, 적합성, 상당성에 의해서 집행해야 한다. 예, 두 번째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조금 더 하려고 했는데 경찰 처분은 또 장이 묶여 있기 때문에 그 정도 오늘은 이번 주에는 이렇게 두 개의 영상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경찰 처분부터는 다음 주에 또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많은 내용을 저 혼자 이렇게 떠들다 보니까 진도도 빠르고 여러분이 이해하는 데 어려우실 수 있어요. 그래서 각 파트를 듣고 책을 꼼꼼히 좀 읽어주신 다음에 뒤편에 나와 있는 기출문제를 반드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제 예정은 6월경에 기말고사로 전범위 한번 테스트를 볼 예정인데 그게 여의치 않다라고 하면 또 다른 방안을 한번 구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무튼 코로나로 인해서 밖에도 못 나가고 짜여진 생활을 계속 반복하고 계실 텐데요. 이럴 때일수록 혼자서 좀 차분히 책을 정독하시고 문제 푸시면서 실력을 좀 업그레이드하는 시기로 삼아주시기 바랍니다. 학교에서 만나는 것만큼은 아니지만 여러분들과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만나고 있고요. 단톡방을 통해서 질문해 주시고 이메일도 좋고요. 문자도 좋습니다. 교재 내용이나 학사 일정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질문해 주시고요. 뭐 이번 주는 이렇게 두 개의 영상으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